현관 그림 사진, 풍수적 배치 대박 나는 방향입니다. 위치만 바꿔도 새로운 좋은 기운을 집안으로 불러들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훈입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모두에게 행운이 찾아옵니다. 먼저 현관에 추천드리는 그림은 풍경화입니다. 자연의 생동감을 담은 풍경화는 기운을 안정시키고 공간을 밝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풍경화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집안의 기운을 정리하고 조화를 이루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산과 물이 어우러진 그림은 막힌 기운을 풀어주고 재물이 새어나가는 것을 막아주며 집안의 안정과 번영을 불러옵니다. 단 바다가 거칠게 휘몰아치는 모습이나 폭풍이 몰아치는 그림은 기운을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풍경화를 현관에 걸 때는 위치가 중요합니다. 가장 좋은 방향은 문을 등지고 오른쪽 벽입니다. 이곳에 그림을 걸어두면 집안으로 들어오는 좋은 기운을 더욱 활기차게 만들어주고 사람이 오갈 때마다 긍정적인 기운이 퍼져나가게 됩니다. 만약 집안의 재물운이 약하다고 느껴지신다면 풍경화의 뒷면에 만원권 세 장을 붙여놓으시기 바랍니다. 돈은 재물운을 강하게 불러들이는 힘이 있기 때문에 자연의 생기를 담은 풍경화와 함께라면 강력한 재물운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붙여놓은 만원은 한 달 기준으로 교체하시기 바랍니다. 현관은 집안의 첫인상이자 운의 출입구이므로 풍경화를 잘 활용해 좋은 기운을 불러들이고 재물운까지 끌어올려 보시길 바랍니다.